안녕하세요. 에너지 절감에 동참하는 기업 주식회사 국제티엔씨입니다. 국제티엔씨는 에너지 소비량, 탄소 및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환경적 책임을 다하고 임직원의 권익을 존중하여 삶의 가치를 높이며 올바른 제도를 확립하여 기업의 투명성을 높여 신뢰받는 기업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2001년 국제냉동기계 설립을 시작으로 2009년 주식회사 국제티엔씨로 법인 전환하였습니다. 대형마트 냉동냉장 시공 및 유지관리를 주력 사업으로 성장해왔으며 2018년 독일 군트너사 에어쿨러 공급 계약과 2019년 터키 카플랄라사와 한국 독점 판매 계약을 맺으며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2022년 본사를 확장 이전하면서 현장형 기술 개발을 통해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자 사내에 쇼룸을 조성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2023년에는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다년간 축적된 경험으로 현장 적용 가능한 특허 기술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기업 부설 연구소를 설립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기술혁신으로 벤처 인증 및 이노비즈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제티엔씨는 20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와 전문화된 인적 자원으로 국내 대형 유통업체의 냉동냉장 시스템을 유지관리하며 고객사의 에너지 비용 절감 및 유지 비용 최소화를 실현하며 함께 동반 성장함으로써 냉동냉장 시스템 시장을 주도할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보일 것입니다.
주력으로 냉동냉장 설비의 정밀 진단과 기술 지원을 제공하며 철저한 사전 점검으로 장비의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와 선진 기술을 받아들여 고객사에 대한 서비스의 질을 높여갈 것입니다. 우리가 공급하는 군트너 유니트 쿨러는 유럽 HACCP 인증과 유럽 표준 안전설계 및 전기부품의 안전기준을 통과한 제품이며 다수의 대형마트와 물류창고의 냉동 냉장 저장고에 설계 시공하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유럽 쇼케이스 부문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카플랄라의 플러그인 타입 내치형 쇼케이스와 자체 개발로 특허받은 와인셀러를 와인 및 주류 판매업체에 설계 시공하였습니다. 국가 사업으로 진행되는 식품 매장 냉장고 문달기 공사는 에너지 절감 사업의 일환으로서 한 대당 연간 에너지 소비량의 평균 40%를 절약하여 동종업계 마트, 백화점, 편의점 등의 전력비용 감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실력과 노하우를 겸비한 냉동냉장 설계 시공 및 유지관리 전문기업으로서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 제공을 실천하며 365일 신속한 대응과 끊임없는 신기술 연구를 통해 고객의 가치를 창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녹색 환경과 미래를 위해 함께 일하는 따뜻한 기업. 주식회사 국제티엔씨.